안녕하세요. 코인구조대 윤프로입니다. 네, 오늘도 영상 시청 전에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추가적으로 비트코인 시장 분석이나 무료 픽을 받고 싶으신 분들은 문자로 5번 남겨주시면 될 것 같아요. 바로 영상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오늘의 주제는 바로 비트토렌토, 우리 토큰인데요. 비트토렌토 토큰 고점에 물려 계신 분들이 계속 불안하다, 어떻게 대응해야 할지 모르겠다 하시는 분들이 정말 많아서 영상을 오늘 다뤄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끝까지 시청하시면서 좋은 정보 잡아가시면 좋을 것 같고요. 비트토렌토 이제 액면 분할 이후에 움직임이 잘 안 나오고 있는데 여러분들이 잘 어떻게 대응하면 되는지, 그리고 비트토렌토 어떤 소식들이 있는지 간단하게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우리 비트토렌토, DeFi 관련된 플랫폼에서 BTFS 우리 플랫폼에서 서명 검증을 완료를 진행했습니다. 비트토렌토 같은 경우도 이제 DeFi 쪽에서 많이 활동을 진행하고 있고요. 지금 뭐 가격적인 측면에서 발전이 없다고 해서 우리 비트토렌토 코인이 가치가 없는 것이 아니고, 나름 우리 파일 공유 시스템에서 정말 활발하게 움직여지고 있고 중국계열 코인 중에서도 나름 메이저 코인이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저는 이 비트토렌토 코인이 변동성이 거의 없었기 때문에 조만간 엄청난 매집 기간을 거치고 우리 거의 뭐 1년 반 동안 변동성이 나오지 않았는데 매집 기간을 걸친 이후에 엄청난 폭등이 나올 것이라고 생각을 하고 있어요. 그 폭등이 나오기 전에 여러분들은 비트토렌토 조금씩 매집을 하는 것을 추천드리도록 하겠고요. 지금 DeFi 시장 속에서도 제가 항상 좋게 말씀드렸는데 DeFi 추이 같은 경우도 계속 늘어나고 있어요. 지금은 뭐 코인 시장이 조금 빠지면서 악재권 속에서도 좀 DeFi 시장의 예치금이 줄어드는 모습이 확인되고 있는데, 결국에는 DeFi 시장은 계속 커지게 될 것이고요. 기존에 이제 여러 미국 은행 사태에 더불어서 기존에 이제 은행들에 대한 이제 불신 그리고 신뢰도가 깨지면서 앞으로는 이제 암호화폐 시장 그리고 암호화폐 탈중앙 금융, 우리 DeFi 시장에 많은 돈이 오갈 것으로 예상이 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 점 한 번 더 살펴보시면 될 것 같고요. 우리 비트토렌토 코인이 언제부터 이제 변동성이 안 나오기 시작했냐, 여러분들도 다 아실 거예요. 네, 우리 2021년 당시에 12월쯤에 비트토렌토 코인이 액면 분할 우리 1000대1로 진행하면서 한 틱당 변동폭이 매우 크기 때문에 변동성이 전혀 나오지 않고 있습니다. 호가창을 지금 보더라도 뭐 매도벽과 이제 매수벽이 굉장히 많이 쌓여 있는데, 우리가 뭐 살려고 하면은 여기서 매수를 뭐 어떻게 진행하지 못하고 0.0009 라인에서 매수를 진행하고 매도할 때는 여기서 11% 손해를 보고 이제 매매를 진행해야 되는 상황이 오고 있는데, 여기 이제 매도벽과 매수벽에 많은 사람들이 이제 AI 이제 봇이라 그러죠. 차익거래를 통해서 지금 거래를 하려는 그 모습이 계속 보이고 있습니다. 이 방법 여러분들이 이제 시간이 좀 걸리겠지만 손쉽게 한 틱 당시 11%를 수익을 볼 수 있는 방법을 제가 알고 있고요. 소액으로만 진행되고 많은 금액은 안 들지만 체결량이 별로 적어서 혹시나 관심이 있다 하시는 분들은 문자를 5번 남겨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제가 직접 이제 소액으로 한번 진행해 봤는데 바로 이제 한 틱당 10% 정도의 수익이 나온 상태이고요. 여러분들 비트토렌트 코인으로 지금 단타 놀이를 시작해야 될 때다, 또는 뭐 그냥 단기에 물리더라도 지금 저평가되어 있고 비트토렌트는 꾸준하게 상승세를 보여주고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매집을 꾸준히 진행해서 가지고 가도 저는 무방하다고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지금 라인에서만 가능하고 만약에 단기 펌핑 이후에는 절대 진행하면 안 되고요. 지금 라인에서 여러분들이 한번 궁금하신 분들은 문자로 5번 남겨주시면 될 것 같아요. 차트를 보면서 간단하게 설명드리도록 할게요. 우리 비트토렌트 코인이 지금 변동성이 없는 것처럼 보이지만 중간중간에 이렇게 거래량이 나온 모습이 확인되고 있습니다. 결국에는 누군가가 지금 매집을 진행을 하고 있다. 남모르게 몰래 몰래 진행을 하고 있다라고 생각이 들고요. 전 조만간 비트토렌트 코인이 이 하락 추세에서 지금은 벗어나 있고 그리고 옆으로 뻗으면서 반드시 폭등이 나올 것이다. 되돌림이 어느 정도 나오는 시점에서는 이 엄청난 상승이 보여줄 것으로 생각을 하고 있고요. 여러분들의 비트토렌트 코인 지금 이 한 틱 수익을 보고 싶으신 분들, 한 틱 수익을 보고 싶으신 분들은 꼭 문자로 5번을 남겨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 방법이 따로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 그냥 시장가로 또는 지정가로 진행하시면 안 되고요. 반드시 저한테 문자로 5번을 남겨주셔야 제가 바로 진행 도와드릴 수 있습니다. 네, 오늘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고 마지막으로 좋아요랑 구독 한번 눌러주시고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비트토렌트 코인 꼭 수익 보고 싶으신 분들 문자로 5번 남겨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소액만 진행되니까 여러분들이 잘 생각해보고 문자 주시면 될 것 같아요. 이상 코인구조대 윤프로였습니다. 감사합니다.